이런 사명, 소임, 근간이 되지 않는 무당들이 많기 때문에들 어, 난리들이 나는 거지. 가장 기본적인 이 근간을 지키고 가는 무당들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거. 그 어느 나라를 따져서 기도를 다닐 것 같으면 무당짓거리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야. 뜻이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뜻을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천무가 또 힘입어서 기도 다닌다는 거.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기도하는 무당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에 기도 다녀오신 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음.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제가 그 선생님 기도, 방생 기도 갔다 오신 거, 제 것도 선생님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주셨는데, 사진을 보니까 너무 이렇게 웅장하고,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갔구나, 이런 걸 많이 느껴서, 일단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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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맙니?
<laughs> 네.
<laughs> 왜냐면 우리 김 피디도 어, 천무 패밀리니까. 어,
음, 맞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고- 감사를 드리는 와중에도 또 이런 좀 의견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어,
이게 중국이라는 곳에 굳이 가서 이 대한민국 팔도 명상 좋은 곳 많은데 굳이 이렇게 중국까지 가서 기도를 할 필요가 있냐.
어, 어, 어,
그래서 오늘은 그 기도에 대한 좀 어떤 선생님의 좀 소신 같은 것들, 그럼 왜 이렇게 하는지에 대한 거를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연락, 좀 방문 드려봤습니다.
음, 음, 음. 좋은 얘기. 오늘 김 피디가 이제 그 얘기에 이제 앞서서, 여러분 천무는 무당입니다. 이제 무당은 지금 이제 천무도 이제 전국 팔도 명산 대천에 어, 어느 곳이든 그 기운이 많은 곳에 가서 이제 신도님들이고 아니면 이렇게 기도 신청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기도를 해드립니다. 대한민국에도 물론 좋은 명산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어 이제 우리 김 피디가 얘기했듯이 천무도 이렇게 댓글을 많이 보니까 왜 하필 중국 그렇게 싫은데 왜 중국을 가시냐고 막 이렇게 뭐 저, 어, 왜, 왜 중국이냐 뭐 비난에 이렇게 댓글들이 좀 많으신데, 잘 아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요.
음. 네.
무당은 중국 아니라 세계 각국 나라 어디든 다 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천무가 반대로 한번 질문을 해드릴게요.
음,
여러분들 가정에서 made in China 중국 제품이 최소 열 가지 이상들은 다 되실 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그게 모순이란 얘기입니다.
음,
나도 내가 뭐든 쓰는 하다못해 다이소만 가도 모든 제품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중국 제품일 거야.
네.
그지? 여러분들 집안에도 다 따져보시면 다 중국 제품들이 많지 made in Korea 한국 제품만 쓰시는 분들 없습니다.
음, 음, 음,
어느 분 또 이렇게 하실 거? 그러면 나는 단 한 개도 안 써요. 여러분들 양심에 손을 얹고 좀 사세요.
음,
단 한 가지라도 중국 제품 아닌 게 없습니다.
음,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쓰는 제품이 중국화가 많이 돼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인정하실 건 좀 인정하시란 얘기야. 왜냐?
중국이라는 나라가 나쁜 게 아니라 중국 나라를 통치하는 시진핑이 새끼가 나쁜 새끼인 거지 중국이 나쁜 거 아닙니다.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있죠. 중국의 나라가 명산대천의 기운이 역사에도 나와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영토였습니다.
음,
선조가 밟아놓은 영토의 기운을 받아갖고 온다고 하는데 그게 과연 잘못됐을까요?
어,
뭐를 내가 지금 중국이 싫고 대한민국에 지금 경제 위기가 왔고 대한민국 나라의 상황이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국 가니까 막 이렇게 치를 떠시는 거지.
음,
천무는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가고 러시아도 가고 미국도 가고 각국 나라 어디든지 아프리카라도 갈 수 있으면 가서 기도합니다.
음,
왜? 모든 산에는 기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면 천무하고 인연을 맺으신 분이 예를 들어서 일본의 기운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일본까지 가서라도 기도를 해서 그 기운을 붙여다 주는 역할을 하는 게 무당입니다.
음,
그게 근본이고 근간이란 얘기입니다.
음,
무당은 그 어느 나라를 따져서 기도를 다닐 것 같으면 무당짓거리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근, 음,
음. 맞죠. 선생님이 오늘만 하더라도 이제 곧 또 대한민국의 산에 기도 다니시는 일정 있으시잖아요.
음. 나 오늘도 이 촬영 일정 끝나면 대구 팔공산 가서 또 기도 가.
음, 음,
어. 천무 영상, 기도 영상 이렇게 한 삼백 개가 넘거든요. 어느 산이든 작은 산이든 얕은, 얕은 산이든 앞산, 뒷산, 동네산, 큰 산, 명산, 대천에 기도 굉장히 많이 다니는 영상들 많아.
음,
어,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왜 중국 가세요? 왜 일본 가세요?
음,
어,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음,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사시지만 여러분들 바로 위에 선조들은 옛날에 다 무역하고 살았어.
음,
어, 그러면 우리가 무역을 했을 때 외나라, 청나라 다 다녔다는 얘기야.
음,
그럼 거기에도 기운이 다 있다는 얘기야.
음,
그럼 그 기운을, 좋은 기운을 끌어다가 나하고 인연 맺은 신도님들이 누구 하나라도 잘 된다고 하면 해줘야 되는 게 무당이 하는 일인데 그 일을 하지 말라고?
음, 음,
그러면 무당 하지 말고 밥숟가락 놓으란 얘기랑 똑같아.
아,
어. 그럼 여러분들 모든 분들도 그러면 중국 제품 쓰지 마세요.
음,
어. 못 하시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모순적으로다가 하지 마시란 얘기인 거야.
음,
누군가가 기도를 해준다는 건 당사자들도 못하는 기도야. 내 부모도 못해주고 형제도 못해주고 자식도 못해주는 기도를 무당이 기도를 해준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인 거야.
음,
부처님 법도 나와 있어. 누군가를 위해서 진심을 다해서 기도하면은 업이 소멸이 된단다.
어,
근데 여러분들 사시면서 내 가족, 본인 자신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 보신 적 있나요? 없으실 거예요.
이 간절함을 무당인 천무는 합니다.
음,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비록 어, 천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음,
마지막 매, 마무리를 칠 때는 어떤 마무리로다가 기도를 드린다는 마음이냐. 천무가 모시는 신령님 전환해서 대한민국 국태민안 시화연풍, 대한민국이 안정이 되고 대한민국에 사는 백성들이 편안해지시라고 매일같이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천무가 늘 항상 마무리 멘트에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이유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올리기 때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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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천무하고 인연이 되시거나 천무의 영상을 보시거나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에 사시는 국민이고 백성이기 때문에 천무는 무당의 기본 근간에 따라서 기도를 드리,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천무는 어느 나라든 어디든 갑니다. 그리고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벌써 기도 스케줄을 다 잡았어.
음,
어디로? 유월달에는 러시아로 갑니다.
어,
몽골로 갑니다. 여러분, 신의 기운이 가장 꼭대기 원시적인 기운을 찾아서 갑니다. 그때 기도 영상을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그때 내가 기회가 되면 기도 공지를 또 드리겠지만, 천무는 벌써 매달 움직이는 달마다 어디를 기도를 갈지 스케줄을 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연이 되실 때 전화 상담이든 방문 상담이든 상담 예약을 한다는 거야.
음, 음, 어,
그러니까 기도가 일 등이고 기도에 목숨을 건 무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어, 뜻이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뜻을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천무가 또 힘입어서 기도 다닌다는 거.
음, 음,
어.
음, 맞습니다. 저도 근데 그게 선생님 말씀 중에 좀 확 놀랐던 게 저희 원래 선조분들이 활동하셨던 그 좋은 산들, 예, 좋은 영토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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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영토들이잖아. 지금은 우리 영토가 아니지만 그전에는 다 우리 영토였잖아. 그거를 가장 기본적인 걸 아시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댓글 못 달지. 그러니까 그게 곧 뭐냐?
그러게요.
나 무식하다. 못 배웠다. 나 쌍놈이다.
아,
이 얘기를 반증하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인 거야. 어.
어찌됐든 간에 그 좋은 기운을 다시 대한민국으로 선생님이 끌어와 주시는 거잖아요.
음. 끌고 오는 거잖아. 기운은 뭐야? 눈에 보이지 않는 허공이야.
음,
허공에 있는 이 공기야. 기도는 뭐야? 빌기에 빌도야.
음,
계속 비는 거야. 어? 이 비는 정성은 무쇠도 녹인다고 하고 썩은 고목나무에도 잎이 핀다고 했어.
음,
이렇게 간절함을 매일같이 드려주는 일을 하는 게 무당인 거야.
음,
근데 어느 나라를 왜 따지겠니?
음,
나라를 따지기 전에 산의 산맥의 기운을 따지는 거야.
음,
기운이 열려있으면 나는 지옥이라도 가. 어, 염라대왕이라도 만나서라도 기운 끌어갖고 있으면 해야 되는 게 무당의 근본이라는 거야.
이런 사명, 소임, 근간이 되지 않는 무당들이 많기 때문에들 어, 난리들이 나는 거지.
음, 음,
가장 기본적인 이 근간을 지키고 가는 무당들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거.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이, 이 정도면은 그렇게 댓글 남기셨던 분들도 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하셨을까? 어, 알겠습니다. 어, 천무가 또 마무리 멘트로다가 같은 멘트 하겠습니다. 천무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편안해지시고 집안에 좋은 일이 많이 나고 나라가 편안해지기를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